예. 안녕하세요.
그 헌법재판소에서 검수완박 관련 판단이 나왔는데 이에 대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예. 어, 법무부 장관으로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위헌, 위법, 위법이지만 유효하다는 결론에 공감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다섯 분의 어, 그, 그 취지는 어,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음, 회기 쪼개기, 위장탈당 입법을 해도 괜찮은 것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어, 다섯 분의 재판관들 의견대로 음, 검수완박 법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 실질적인 판단을 하지 않고 각하한 점에 대해서 국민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어, 이 어, 헌법적인 질문에 대해서 실질적인 답을 듣지 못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네 분의 재판관들이 어, 위헌성을 인정해서 저희 의견대로 검수완박법의 효력을 전적으로 부정한 점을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 국민을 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 어, 헌법소송을 제기한 것은요, 검사의 권한을 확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국민의 권익 침해를 막기 위한 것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것은 국민의 삶에 직접적인, 모든 국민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헌법적 질문에 대해서 답을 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 법무부 장관, 무슨 여러 가지 법적으로 하, 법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청구인들을 어, 이렇게 청구인들을 다 동원해서 청구를 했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어, 저희가 듣고 싶었던 것은 이 검수완박 입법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위헌이냐 아니냐에 대한 실질적인 답변이었던 것이죠. 그 점을 듣지 못해서 형식적인 이유로 그런 그 점을 듣지 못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헌법재판소 결정을 존중합니다. 어, 지금 현재 법과 그리고 저, 저희가 어, 이 현재 법 체계 안에서 음, 국민에게, 국민이 이 검수완박법으로 인해서 입게 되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행령 개정을 작년에 하지 않았습니까? 어, 저희가 현재 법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어, 방식을 최선을 다해서 국민을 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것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뭐, 인권에 대해서 국무부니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다만 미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권력자라든가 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정적을 공격하거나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거짓 뉴스를 막 퍼뜨리는 것이 그렇게 일반화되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